안녕하세요. 공학 박사입니다. 오늘은 8월 7일 수요일이고요. 오늘 제가 좀 영상을 늦게 남겼네요. 8월 6일 화요일 뉴욕 증시 해외 선물 시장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시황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격화된 분위기에도 위안화 환율이 다소 안정된 데 힘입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중국이 달러 위안 환율의 7위안 상회를 허용하면서 미국은 곧바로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면서 초강력 대응에 나섰었지요. 이후에 중국 위안화 움직임이 안정되면서 불안감이 조금 다소 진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재밌는 것은 지난해부터 위안화 환율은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격화되면 상승하고 협상에 대한 해결 기미가 보이며 하락하는 추세를 반복해왔다는 점인데요. 작년 2018년도 4월달 이후로 무역 분쟁이 좀 격화된 시기에는 7위안을 넘길까 말까 굉장히 위태로운 상태에 있었다가 좀 다소 진정이 되는 듯 좀 해결의 기미가 보이는 시점이 되었었을 때에는 다시 하락하기를 반복을 했었죠. 위안화 환율 상승은 평가를 절하시킨다는 건데요. 중국산 제품의 달러 표시 가격을 하락시켜서 관세를 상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7위안 돌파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이 장기화될 것임을 중국이 인식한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7위안을 넘을 것이냐 아니냐 위태위태했었다면 이 7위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마지노선이 아닌 미국과 중국 무역 분쟁의 진전에 따라서 움직임이 앞으로도 달라질 여지가 다분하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어쨌든 어제는 위안화가 잠시 진정세를 보이면서 래리 커들로 위원장이죠. 다소 유화적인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협상에 여전히 열린 자세이며 이번 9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중국과의 그 협상에 따라서 관세와 관련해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여지를 남기면서 좀 유화적인 발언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은 강한 위치에 있다는 등의 강경한 스탠스를 그대로 유지해서 이어갔고요. 마이크 펜스 부통령은 중국 인권 운동가와 만난 자리에서 인권 침해와 관련한 제재 가능성을 시사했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불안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시장에서는 무역전쟁 격화와 환율 전쟁으로까지의 확전 양상 등의 글로벌 불안 요인이 커지면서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 전망도 다시금 급부상했을 수가 있었겠죠.
연준의 대표적인 비둘기파적 인사로 꼽히는 불러드 연은 총재는 연준이 무역전쟁의 변화에 일일이 대응하기도 어렵고 이미 무역 불확실성에 대응해서 상당한 조처를 취했다라고 주장하면서 향후 금리에 대해서 한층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시장의 기대를 좀 낮추게 되는 그런 발언이 됐었던 거죠. 이러한 불확실성 요인이 여전한 가운데 주요 지수는 변동성 있는 장을 보여주었고요. S&P 500 지수는 다우 지수죠. 다우 지수는 1.21% 상승, S&P 500 지수 1.30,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1.39% 상승 마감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유가가 하락했던 그 영향을 받아서 에너지 종목만 0.06% 하락한 것을 제외하고는 전 업종이 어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한편 국제유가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추이에 촉각을 곤두세운 시장의 우려감이 여전히 크루드오일 가격 하락에 고스란히 반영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는 상승 출발했다가 장중 한때 하락 반전, 이런 변동성을 보였지만 결국 상승 마감했는데요. 국제유가는 양국의 대립으로 글로벌 경제가 둔화하고 원유 수요도 타격을 받을 것이라는 우려가 팽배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우방과 함께 걸프 해역의 선박을 호위하는 호르무즈 호위 연합을 추진 중인데 이란이 이에 대해서 반발하면서 중동 긴장감이 지속되는 점은 유가의 지지력을 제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원유 재고 발표가 있는 날이죠. 시장에서는 원유 수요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고 이와 관련된 우려감이 굉장히 많이 부각되어 있는 만큼 특히 지금은 드라이빙 시즌인 점을 감안한다면 오늘 원유 재고 발표와 더불어서 가솔린 재고도 좀 중요한 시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제금값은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의 긴장감이 지속하는 가운데 0.5% 상승 마감했습니다. 우선은 경제 성장의 큰 불확실성이 부각된 점, 그리고 세계 증시의 변동성이 높아진 영향은 금값의 상승 요인으로 작용이 된 것이고요. 하지만 어제 뉴욕 증시와 달러가 반등하면서 금값의 상승폭은 제한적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제는 크루드 오일과 나스닥 지수 영상 자료를 공유 드렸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뉴욕 증시 개장 직전 후에도 변동성이 있지만 한국 시간으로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는 뉴욕 시장도 한창 이슈가 불거지는 시점이기 때문에 나스닥 거래하시는 많은 분들이 새벽까지 트레이딩을 하실 텐데요. 저는 어제 자정 조금 넘긴 시각대에 청산을 했고 이 시각을 기준으로 좀 상승 전환이 된 것 같습니다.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으로는 TV 매수 신호였고 제임스 트레이더 그룹 회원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나스닥 전일 날짜 기준으로 해서 복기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TV 매수 신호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면 좋겠죠. 어쨌든 어저께 7525.25에서 매도 진입해서 결국에는 300틱 이상의 수익 구간이 나와주었습니다. 740025가 100틱 수익 구간이었고요. 두 번째에 줄이 있는 747525 부근이 200틱 수익 구간이었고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지속이 돼서 300틱이 조금 넘는 수익 구간이었습니다. 크루드 오일은 30틱 수익 청산하는 거를 제가 놓쳤었죠. 나스닥을 보느라고. 그리고 나서 되돌림 상승이 된 다음에 진입가 부근까지 가격이 올라왔다가 다시 하락 움직임을 보일 때 진입 가격에다가 55.01에다가 16에 있던 손절 라인을 본절로 내려놓고 TW 매수 진입 시점까지 좀 홀딩을 하려고 했었는데요. 시간 관계상 끝까지 홀딩은 하지 못했고요. 그래도 5.01에서 약 70틱 정도, 70틱이 조금 넘는 수익 구간까지는 나와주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진짜로 손절 안 하나요? 뭐 손실 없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절도 합니다. 하지만 진입 횟수가 저는 이렇게 종목별로 한 번에서 두 번 이렇게 그리 많지 않은 데다가 손절되는 것까지도 영상으로 가감 없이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절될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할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드리기도 하는 거 아시지요? 어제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나스닥 TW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했었고 만약에 손절이 된다면 손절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음봉 가격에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그만큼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이 굉장히 구체적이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은 손절 없이 수익만 주는 기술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는 그런 기술은 없습니다. 다만 매매 기법의 진입자리와 이와 관련된 모든 기술들이 누적 수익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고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검증하시고 실전 매매에서 누적 수익을 쌓으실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지표 발표 일정 시간대 확인하시고요. 공학 박사처럼 규칙적이고 꾸준한 매매로 누적 수익을 쌓길 원하신다면 화면에 보이시는 제임스 대표님의 직통 연락 번호로 본인에 대한 간단 소개와 함께 교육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학 박사가 사용하고 있는 기술 배우고 싶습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 되겠죠. 오늘 원유재고 발표 있는 날이니까 혹시 지표 발표 전에 포지션을 갖고 계신 분들은 MIT 설정을 꼭 하시고 청산이 될 때에도 청산 확인까지 꼭 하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모두들 성공 투자 되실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트레이딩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안 올리는 날은 손실받네 이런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